오늘은 쓰리디 실습 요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공간에 대해서 익혀보고 거기에 다양한 라이트들을 섞어서 지금과 같은 애니메이션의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새로운 composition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 New Composition 누르셔도 되고요. Composition 메뉴에 New Composition, 단축키는 컨트롤 N입니다. New Composition 클릭을 해보시면 composition 세팅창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composition 이름 Park라고 하겠습니다. Park, 공원. 그 다음에 composition 크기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크기로 만들 거고요. Frame rate 일 초에 삼십 프레임이 지나가는 composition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 길이는 십 초, 총 삼백 프레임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OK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Park라고 하는 composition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상태에서 어, 배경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Solid. Solid의 이름은 Background라고 할게요. Background. 그 다음에 solid 크기는 음, 일단은 천 픽셀 천 픽셀로 만들겠습니다. 색상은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OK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천 픽셀에 천 픽셀짜리 정사각형 solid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쓰리디를 할 건데요. 쓰리디를 하기 위해서는 이 viewer 창을 두 개로 분할해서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저는 viewer 창을 두 개로 분할하기 위해서 어, 아래에 있는 one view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two vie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왼쪽 view는 제가 클릭하고 Custom View로 바꿀 거고요. Custom View. 그 다음 오른쪽 view는 Active Camera Vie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Custom View는 쓰리디를 보는 화면으로 제가 설정을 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최종 render가 됐을 때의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번에는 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만들 때 Pen Tool을 이용할 건데요. Pen Tool 여기 있습니다. 단축키는 G입니다. G키를 이용해서 현재 Active Camera 이 화면에서 제가 클릭하고 옆쪽을 클릭, 그 다음 드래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으로 클릭, 드래그, 드래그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곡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릭. 그러면은 요런 곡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선을 수정하고 싶으시면 선을 클릭하고 선의 포인트를 클릭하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곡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의 stroke 색상, stroke 색상은 약간 하얀색으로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의 두께 이렇게 두껍게 만들 거고요. 지금 이렇게 선을 생성하게 되면 timeline에 보시면 Shape Layer라는 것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Shape Layer에 들어가시면, 메뉴에 들어가시면 Contents와 Transform이 있고요. Contents에 들어가시면 Shape 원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hape 원에 들어가시면 네 가지 옵션이 있죠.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Stroke 옵션에 가서 음, Line Cap을 Vert Cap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Round Cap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Round Cap으로 바꾸면 지금처럼 끝에 부분이 동그랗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 하얀 선, 하얀 선 중앙 쪽에 점선이 나타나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Shape Layer를 Control D를 해서 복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제를 하고 이 복제된 Shape Layer stroke의 색상은 약간 더 dark한 어두운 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troke의 굵기 조금 얇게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복제한 이 Shape Layer 투 안에 메뉴에 가보시면 Contents와 Transform이 있고요. Contents에 들어가 보면 Shape 있죠. 여기서 Stroke 옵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보시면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저는 점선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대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이 부분에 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 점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지금은 변화가 없어 보여요. 근데 이 대시 이 메뉴에 숫자를 이렇게 올려보시면 이렇게 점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의 점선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배경 만들어졌고요. 그 위에 라인 두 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라인 두 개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키를 눌러서 저는 Line White라고 이름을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Shape Layer는 라인 점선이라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기 쉽도록 이렇게 layer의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Layer의 이름 변경하는 단축키는 그냥 layer 클릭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백그라운드와 라인 이 두 개 layer를 모두 선택하고 이 쓰리디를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를 체크하면 이 모든 layer는 이제부터는 쓰리디 layer화 됩니다. 일단 저는 이 세 개 layer를 바닥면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세 개 layer에 대해서 로테이션을 할 건데요. 지금 이 로테이션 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개 layer를 각각 개별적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개별적으로 로테이션을 하기보다는 한 번에 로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layer, New, Null Object를 하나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ll Object는 다수의 layer를 제어할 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Control Alt Home 키로 어, Null Object 중앙에 anchor point 위치하게 할 거고요. Control Home 키로 어, 중앙에, 화면 중앙에 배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Null Object도 쓰리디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Null Object가 네모 그림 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그라운드와 라인 이 두 개 layer를 선택한 다음에 어, Parent and Link 이 부분에 클릭하고 Null Object로 종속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 Null Object를 제어하면 나머지 이 세 개 layer가 제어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포지션 이렇게 이동해 볼까요? 그럼 같이 이동하죠. 그 다음에 로테이션 이렇게 돌려보면 같이 로테이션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X축으로, X축을 기준으로 해서 구십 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도를 돌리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이너스 구십 도로 돌리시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저는 반대편이 낫겠네요. 마이너스 구십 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지금 일단은 바닥면이 만들어졌고요. 여 위에다가 나무와 가로등, 그 다음 chair 이런 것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준비한 이미지가 있는데요. 프로젝트 패널을 더블 클릭하시면 지금처럼 제가 이런 이미지들을 준비해 놨습니다. 일단은 이 이미지들 다 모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선택하고 Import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런 이미지들이 이 프로젝트 패널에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무 먼저 심어 볼까요? 나무 이 피엔지 이미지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면 이렇게 생긴 나무입니다. 요 이미지 쓰리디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게 되죠. 저는 이 나무 layer 일단은 선택 tool로 돌아가서 어, Y축으로 한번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레-, layer가 있네요. 일단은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어, 지금 이 상태에서 크기를 줄이시면 아래쪽에 저는 위치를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어, 지금 이 상태에서 크기를 스케일 키를 눌러서 이렇게 줄이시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크기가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기준점을 Y키를 눌러서 Pan Behind tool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기준점의 Y축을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바닥 쪽에 이렇게 위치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V키를 눌러서 다시 선택 tool로 돌아가면 어, 이 지금 기준점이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때 스케일을 이렇게 조절하시면 아래에 있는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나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왼쪽 view가 지금 현재 custom view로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을 왼쪽 view가 클릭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저는 top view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는 위에서 보는 view입니다. 위에서, 위에서 봤을 때 이 나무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하나 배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D 누르시면 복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에다가 하나를 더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컨트롤 D 누르시면 이번에는 이쪽에다가 뒤쪽에다가 이렇게 배치할 수도 있겠죠. 다시 저는 컨트롤 D 앞에다가도 하나 더 배치해 놓을게요. 심심하니까 앞에도 이렇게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하게 되면 custom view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나무가 이 길 사이로 이렇게 배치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active camera 화면상에서는 어, 이런 식으로밖에 보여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composition에는 쓰리디 별도의 카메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카메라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New, 카메라에 가시면 새로운 카메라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Point of Interest가 있는 카메라, two node 카메라를 사용할 거고요. 카메라 이름은 그냥 카메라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카메라 렌즈 크기는 오십 밀리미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상태인 이 설정대로 OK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C키를 누르시면 Unified Camera Tool로 전환이 됩니다. Unified Camera Tool로 전환이 됐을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중간 버튼을 클릭하시고 움직이시면 이렇게 이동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움직이시면 zoom in zoom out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처음에 위치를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카메라로 처음 위치 어, 일단은 요 정도 위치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크기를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키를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가득 차게 이런 식으로 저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은 로테이션을 좀 돌리고요. 어, 확대를 좀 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는 다시 선택 툴로 돌아와서 음, 가로등도 한번 넣어볼게요. 가로등 어, street lamp 피엔지 이미지인데요. 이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불러올게요. 불러오고 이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쓰리디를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를 체크하면 이렇게 쓰리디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 저는 음, 왼쪽 카메라 일단은 어, front vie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Front view로 바꾸면 앞에서 보는 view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지금 가로등 Y키를 눌러서 기준점을 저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V키를 눌러서 선택 툴로 돌아가고요. 이 가로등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를 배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케일 줄이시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크기가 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다시 왼쪽 view를 왼쪽 view를 저는 어, top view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 view가 선택이 돼야 됩니다. 왼쪽 view가 top view, 오른쪽 view가 active camera view, 최종 출력되는 화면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설정한 street lamp 클릭하고 클릭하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 포지션이죠. 포지션. 아이고, 플레이가 되네요. 자, Z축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음, 나무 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코너 쪽에다가 하나 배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street lamp 컨트롤 D를 해서 요번에는 X축으로 좀 이동시키고 뒤에 있는 요 나무, 요 나무 쪽에다가 좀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D 복제하고요. 요번에는 이 가로등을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번에는 이 의자, 의자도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를 저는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지금 현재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쓰리디 체크를 할 거고요. 그러면은 크기가 조금 커집니다. 지금처럼. 이 상태에서 왼쪽 view, 왼쪽 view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왼쪽 view는 front vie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Front view로 바꾸면 의자가 지금 유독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의자 이미지 S키를 눌러서 크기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이렇게 싹 줄일 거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초록색 축 Y축으로 이렇게 아래쪽과 위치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top view로 돌아가서 이 의자 배치해 주도록 할게요. 의자는 저는 이쪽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의자까지 지금 세팅이 됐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사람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람, 저는 맨 원이라고 하는 사람을 가지고 와서 이 부분 쓰리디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크기 줄여줘야 되는데 어, 다시 view를 저는 front view로 바꿀 거고요. Front view에서 Y축으로 좀 올리고 이렇게 발바닥 위치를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어, pan behind tool로 어, Y축으로 이렇게 좀 내려주시면 기준점이 이렇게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V키를 눌러서 선택 tool로 돌아가고요. 스케일 크기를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바닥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크기가 좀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이 줄였다 싶으시면 좀 크게 만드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왼쪽 view를 저는 top view로 돌아가게 될 거고요. 어, top view로 돌아가게 될 거고요. Top view로 갔을 때 man one의 이미지, 이 남자를 어, 이 가로등 옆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woman, 요런 이미지를 또 불러올 건데요. 어, 불러올 때마다 이 크기를 다 지정을 해주고 위치를 다 지정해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번거롭죠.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사용할 거냐면 지금 생성되어 있는 man one 이 이미지, 지금 스케일 조절이 이미 돼 있고요. 위치 조절, 아래쪽에 위치 조절이 이미 돼 있습니다. 이 layer를 컨트롤 D를 하면은 복제가 됩니다. 복제가 되는데 같은 이미지입니다. 같은 이미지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현재 woman이라는 피엔지 이 이미지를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지금 man one 복제한 layer에다가 딱 놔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름이 woman 피엔지라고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X축으로 좀 이렇게 위치 이동을 시켜줄게요. 그러면은 요런 농구공을 가지고 있는 여성의 모습 아이콘이 나오게 됩니다. 즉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layer 쪽에다가 드래그해서 놔주시면 이미지가 대체되는 거다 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 여사, 여자 layer를 요렇게 가로등 옆쪽에다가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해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맨 투 이 사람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Woman 피엔지 컨트롤 D를 해서 복제할 거고요. Man 투 layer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Woman 피엔지에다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남자가 이렇게 겹쳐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 남자 X축으로 좀 이동시킬 거고요. 다음에 Z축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남자 이미지가 이렇게 배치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쓰리디 환경 구성은 얼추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라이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New, Light에 들어가시면 총 네 가지의 라이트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보조광의 역할을 하는 Ambient Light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mbient Light, Intensity 저는 현재 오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빛의 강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 이, 이 상태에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mbient Light가 들어가게 되면서 지금 이 화면이 조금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를 생성하게 되면 그 라이트의 환경에 따라서 화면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주광의 역할을 하는 Layer, New, Light, 이번에는 저는 Point Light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Point Light는 포인트에서 전체 방향으로 빛이 발산되는 형태의 layer를 뜻합니다. 저는 이 컬러를 렐-, yellow 색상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Yellow 색상 변경을 할 거고요. Intensity는 일단 강도는 오십 퍼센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서 Point Light를 가져와 볼게요. 지금 현재 Point Light 위치하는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왼쪽 view를 클릭한 다음에 어, Front view로 바꾸겠습니다. Front view로 바꿀 거고요. 지금 이 Point Light 위치가 여기에, 하고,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저는 요 가로등에 불빛이 비치는 부분, 불빛이 비치는 부분 쪽으로 저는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높이 값에 대한 위치가 맞춰지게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저는 Top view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로 가서 이 Point Light, 이 가로등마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가로등이 여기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Point Light 클릭하고 가로등의 앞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가로등에다가도 이 Point Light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D 복제하면 라이트가 복제가 되죠. 이 상태에서 움직여서 라이트 layer가 있는 곳에다가 이 point light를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치 이 불빛, 불빛에서 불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point light 한 번 더 복제, 컨트롤 D 복제한 다음에 이 point light 이 가로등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주광과 보조광의 형태를 이용해서 이렇게 라이트까지 세팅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카메라 애니메이션을 줄 건데요. 카메라 지금 현재 어디 쪽을 보고 있죠? 왼쪽 view active camera에서 Shift slash를 누르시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일단은 이 상태에서 이 카메라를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카메라를 움직이기 위해서 저는 일단 null object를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New, Null Object 꺼내고 null object 엔터 쳐서 저는 카메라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null object는 카메라를 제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null object 어, 컨트롤 Alt 홈키로 기준점 중앙에다 맞춰줄 거고요. 컨트롤 홈키로 위치를 중앙에다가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Null object 쓰리디 체크를 해주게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카메라와 null object의 위치를 맞춰주기 위해서 카메라에 P키를 눌러서 포지션을 활성화시켜 줄 거고요. 포지션 활성화가 됐을 때 이 포지션 클릭하고 컨트롤 C 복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이 상태에서 null object에 P키를 눌러서 포지션에 컨트롤 V를 해주시면 어, 이 null object가 이 카메라의 위치와 동일한 위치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카메라 원을 null object에다가 이렇게 parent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부터는 이 null object를 움직이면 이 카메라가 같이 따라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저는 영 프레임에서 일단 포지션을 좀 맞춰보도록 할게요. 포지션을 이렇게 맞출 거고 Z축으로 좀 확대를 시킬 거고 Y축으로 조금 이렇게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내려줄게요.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keyframe 찍을 거고요. 그 다음 한 오십 프레임 정도 가서 저는 포지션을 위치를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첫 번째 나오는 이 남자 쪽으로 위치를 이렇게 Z축으로 이동을 시켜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시키시면 카메라가 영 프레임에서 오십 프레임까지 이 남자가 나오는 부분으로 어, 위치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 플레이가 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preview가 너무 느리다 싶으신 분은 지금 이 해상도, full이라고 되어 있는 해상도를 절반 혹은 그 이하로 낮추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애니메이션이 됐죠. 이 상태에서 저는 한 칠십오 프레임 정도 indicator를 이동을 시켜 놓고 포지션 keyframe, 빈 공간을 클릭해서 포지션 keyframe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지금 오십 프레임부터 칠십오 프레임까지는 동일한 keyframe이 지금 찍혀 있는 상태로 오십 프레임과 칠십오 프레임 사이에서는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백이십오 프레임 정도 가서 어, 위치를 이동을 시켜보도록, 위치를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이동을 시킬 거고요. Z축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들어가도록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Y축으로 조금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남자를 비치고 멈췄다가 두 번째 이 여자를 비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백칠십오 프레임 정도에서 동일한 keyframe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시면 백칠십오 프레임에 이렇게 keyframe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이백오십 이백오십 프레임 정도 가서 위치를 또 이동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Z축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줄 거고 X축으로 이렇게 옆으로 조금 이동을 시켜줘서 중앙에 이렇게 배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의 쓰리디 공간을 활용, 활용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러한 footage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만의 이런 쓰리디 공간을 활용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시고 지금처럼 라이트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